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의 5일 화요일입니다. 음력 7월 21일이 되네요. 병인날이 됩니다. 붉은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복권번호 2자 7자를 쓰시고 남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붉은 옷을 입고 가보세요. 자, 병인은 신의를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일을 좋아하고요. 오늘 태어난 심성이 아주 온후하고 원만한 사람들, 밝고 명랑하고 인정이 많습니다. 예의가 바르고 마음이 넓고, 그죠? 상화, 부귀, 빈천을 따로 짜지지 않는 아주 그런 멋진 그런 사람들이죠. 자, 병화는 경금을 싫어하죠. 경병충입니다. 경인, 경진, 경호, 경신, 경술, 경자를 싫어하고, 직업은 방송국 기자, 운수업, 그죠? 스튜디오서, 그죠? 교육업, 여행업, 그죠? 이런 거 좋습니다. 강사, 그리고 뭡니까? 목욕탕업도 좋고, 미용실, 네일업 상당히 좋겠죠. 숙박업, 임대업 좋겠죠. 건강은 혈압, 당뇨, 중풍, 그죠? 통풍 이런 거 많고요. 감정 기복이 심하고, 그죠? 그 다음에 당뇨병, 그다음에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9월의 5일입니다. 9월 5일 화요일입니다. 음력 7월 21일에 자, 쥐띠 볼까요? 자, 팔봉쌤TV 구독, 좋아요, 알림 한번 눌러주세요. 자, 쥐띠 오늘 만사형통이랍니다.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원진살이죠. 그죠? 주고 원진이 들어갔는데, 오늘 이별 뒤에 오히려 점잖고, 그죠? 섹시한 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여인들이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자, 호랑이 때 호랑이를 맞았어요. 그죠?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네요. 그래서 사람을 조심하고 입 조심하시고요. 그죠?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운명의 남자가 드디어 나타났네요. 잘생긴 남자네요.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만하게 풀리겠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금전이 있고 사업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점잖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멋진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인오술 삼합이죠. 그죠? 오늘 계약운이 좋고요. 연애운도 좋고 매매운 이상은 학업은 다 좋고 결혼도 좋고요. 뭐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말띠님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조용해. 그죠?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예, 알찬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자, 역마살이 좀 원숭이 띠 역마살, 그죠? 오늘 사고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보심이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요. 예, 낯선 사람 조심, 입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닭띠 원진살이죠. 이별 뒤에 오히려, 예, 점점 섹시한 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 매매운 이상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오전에 이별수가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죠.
자, 개띠 볼까요? 최고의 행운의 날이 되겠네요. 개띠님들 오늘 만사 대박의 날입니다. 그죠? 복권 한 줄 사보세요. 만사 형통입니다. 돼지띠 육합입니다. 인해한목입니다. 역시 남자들 좋은 날입니다. 그죠? 결혼 상대자가 나타났네요. 드디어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돼지띠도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아주 행운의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